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라는 속담 아시죠? 네, 요즘 울진 주민들이 그러하답니다. 울진에 적지 않은 주민들은 비만 오면 소스라지게 놀랍니다. 적은 비에도 어김없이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3일부터 울진 전역에 내린 비는 24일까지 이틀 동안 평균 200mm가 넘는 그런 강우량을 보였습니다. 이 비는 곳곳에서 피해를 발생했는데요. 침수도 있었고 산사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로 인한 피해가 복구되기도 전에 오늘부터 또다시 200mm가 넘는 비가 울진 지역에 내린다는 그런 기상청의 예보가 있었습니다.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에 비 소식이 잦고 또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매우 약해진 곳이 많습니다. 또 비의 양 자체도 많을 뿐만 아니라 폭우가 집중되는 것이 문제이기도 합니다. 복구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은 추가 안전사고가 없도록 주의를 하여야 하겠고요. 산사태 및 침수 피해도 우려되는 만큼 주변 지역 점검 역시 철저하게 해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역량을 모아야 할 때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히 우리 공직자 여러분, 밤낮으로 참 수고가 많습니다만, 이번 사태에도 여러분들이 전면전에 나서서 여러분이 갖고 계신 모든 역량을 쏟아 비 피해를 최소화하는데, 아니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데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자, 그럼 지난 23일부터 이틀간 울진 지역에 내린 비로 울진 지역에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4일 새벽 5시 30분쯤 울진 읍내 다이소 인근의 저지대 상가가 침수돼서 적잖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상가로 유입된 물을 퍼내는데 안간힘을 쏟았던 상인들의 불만은 고조됐습니다. 이 지역은 지난해 태풍 미탁 때도 군청의 배수펌프장 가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많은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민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이번에도 또다시 피해가 발생하면서 반복되기 때문에 주민들은 굉장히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한 상가 주민은 이번에도 울진군청 배수펌프 시설이 제때 가동하지 않아 피해가 늘어난 것 같다라고 하면서 군청은 배수펌프장을 가동했다고 하지만 상인들 입장에서는 믿을 수가 없다라며 가동일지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같은 날 오전 울진 읍내 본미식당 앞 도로와 영진종합근재상사 뒤 골목길이 물에 잠기면서 이 일대 상가와 주택들이 침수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개발 중인 마을 뒷산 공사 현장에서 쏟아져 나온 빗물이 도로 인근 주택가 저지대로 그대로 유입되었고 새로운 홈타운에서 이안 아파트를 연결하는 도로를 신설하면서 도랑 폭을 줄여서 물이 역류하는 현상이 발생했다. 그래서 피해가 더욱 컸던 것 같다 라면서 행정당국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같은 날 오전 북면에 있는 한울원자력 서문 앞 농경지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이 일대 도로도 물에 잠기면서 원자력 발전소 직원들의 출근에도 상당한 지장을 초래했다고 합니다. 더욱 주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은 철도공사입니다. 죽변면 봉평리에서 축산업을 하는 건모씨. 건씨는 철도공사 현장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공사를 하면서 배수로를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아 비만 오면 공사 현장의 토사와 빗물이 축사로 유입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4, 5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 24일 오전에도 똑같은 피해를 입었다면서 저에게 제보를 해왔습니다. 건씨는 철로 교각 기초공사 현장이 축사보다 수십 메다 더 높은 데다 배수로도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아서 고지대의 흙과 빗물이 축사로 흘러들어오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권 씨는 5년째 비만 오면 똑같은 피해를 입고 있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그런데도 철도 시공사와 울진군은 뒷짐만 지고 있다 라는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같은 날 오전 울진 현내 모 횟집 뒤 사면도 붕괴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현장은 지난해 태풍 미딱 때 수해가 났고 불과 얼마 전 울진군이 수해 복구를 한 곳인데 이번 비에 또다시 무너져 내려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흙도 쓸려 내려왔지만 수해 복구를 해놓은 식생블록까지 함께 무너지면서 보일러 창고 등 건물까지 부서졌습니다. 정말 안전사고가 안 난 게 다행이다라고 할 그럴 정도입니다. 한 주민은 수해복구를 한 현장이 겨우 200mm에 비해 무너져 내렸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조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오늘 비 피해 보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울진은 지금 비상시국입니다. 요 며칠 사이 많은 비가 내려서 적잖은 피해가 발생했는데 오늘부터 또 많은 양의 비가 내린다고 하니 우리 모두가 비 피해에 조심을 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